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윤박사 성경인물을 진행하는 윤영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삼 분 만에 성경 몇 장면 성경 인물 노래 삼육구 가사 가운데 순종 이삭 형 이스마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한 자녀 이삭을 기다리지 않고 육체의 자녀 이스마엘을 낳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삭을 약속의 자녀, 이스마엘의, 이스마엘을 육체의 자녀로 단정을 했습니다. 제가, 어, 창세기 이십일 장을 찾아보니까요, 백세 사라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삭을 낳고 이삭을 젖을 뗐을 때 큰 잔치를 아브라함이 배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느 나라나 아기가 건강하게 자라면 그 가정의 축복이고, 또 잔치를 베풀어서 아기가 출생하고 건강하게 자란 것을 이렇게 기뻐하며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도 백세에 얻은 아들이니까 얼마나 기쁘고 좋았겠습니까? 많은 이웃들을 초청하고 식구들과 함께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을 제가 한번 볼게요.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의 여인 하갈의 아들 이삭을 놀리는지라. 영어 성경에 보면 조롱하다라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잔칫날에 이삭이 조롱을 당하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조롱을 당하다.
사라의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상처가 됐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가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이스마엘이 나이가 열세 살이나 많지 않습니까? 아마 자기 처신을 알았더라면 조롱할 수 없었겠죠. 잘 보살펴 주었겠죠. 그런데 인간의 본능이 뭐 어디 가겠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조롱을 했겠죠. 근데 그것이 하필이면 아브라함의 눈이 아니라 사라의 눈에 띄었다는 거예요. 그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사라가 이스마엘과 하갈을 그 핑계 삼아 그 집에서 꼴보기 싫으니까 내쫓아. 어떻게 보면 뭐 사라도 책임이 있죠. 하나님 약속을 안 지키고, 응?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쓰다가 그런 일을 당한 것인데, 그렇게 생각합니까? 누가 또? 결국은 가정뿐 아니라 후손들에게도 큰 사단이 나게 되죠. 뭐 지금도 우리가 중동의 이렇게 정세를 보면 이스라엘과 반이스라엘의 그런 진영이, 그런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육체의 자녀를 낳은 결과의 그 대가를 치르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에 보면은요, 순종형, 순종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순종한다 해도 이삭이 순종하지 않았으면 모리아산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합니다. 너 백세 얻은 아들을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번제물로 바쳐라.
아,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하필이면 이삭입니까? 자신의 집에 뭐 양을 백 마리를 바쳐라, 소를 백 마리를 바쳐라, 천 마리를 바쳐라. 그건 할 수 있는데 이삭을 바쳐라. 그것도 번제물로 바쳐라. 근데요, 아브라함은요, 이전의 아브라함이 아니었어요. 그에게 믿음이 있었어요. 어떤 믿음이 있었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설사 죽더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부활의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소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소리 듣고 뭐 이런 지하에 백세 아들도 주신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시지 않겠나, 그런 믿음이 있었기에 종을 데리고 올라갔죠. 근데 어, 아브라함의 생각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간 사흘 길을 가고 종들은 여기 있으라, 여기 있으라. 내가 이삭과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돌아올 것이다. 근데 재밌는 것은요, 아브라함이 번제 드릴 나무를 가져갔는데 그 나무를 이삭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불태울 나무를 이삭의 어깨에 짊어지고 올라가는 거죠. 저는 이걸 보면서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골고다 언덕길에 올라가는데 예수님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자기가 죽어야 할 십자가, 이삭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물어봤어요. 아버지, 아니 불도 있고 칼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 말이 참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실 것이다. 진짜 말이 씨가 된다고 여호와 이레라고 하나님 숫양을 준비해 놓지 않았습니까? 이삭이 올라갈 때 숫양을 하나님 같이 올리보내지 않았습니까? 야, 하나님이 참 놀라운 비밀, 여호와 이레의 신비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필요한 것을 하나님은 준비하시기 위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거죠. 백 세 때 이삭을 얻은 그 아브라함이 이제는 무슨 말을 들어도 무슨 이야기를 해도 어떤 시험을 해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아, 바쳐라. 하나님이 살려줄 것이다. 응? 이 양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준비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왜 종들을 저 밑에 놔두고 올라갔습니까? 만약에 그 올라가서 막 어, 제단에 샀고 어, 제단을 이렇게 만들고 나무를 갈고 이삭을 어, 결박해가지고 그 올리면 종들이 그거 보고 있겠습니까? 우리 주인님 미쳤구나 아주 생각할 거 아닙니까? 만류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아브라함은 생각이 많았어요. 사흘 동안 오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건가를 다 계산을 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종들이 그 같이 올라갔으면 어떻게 할 행동까지 알고 미리 이렇게 떼어놓고 올라간 거죠. 여러분, 뭐 학자들이 하면 한 이때 한 스물다섯 살 됐다, 장정이다는 거죠. 여러분, 아버지가 뭐 백이십오 살이고 그 이삭이 스물다섯 살이면 막 아버지 묶으면 도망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정신이 나갔으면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막 물어봤을 때 왜, 어? 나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아무 말 없이 순종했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 이 잔이 지나가게 하소서 할 때도, 응? 하나님께서, 응? 뜻을 받들어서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삭이 그 사흘 길을 온 거죠. 순종의 길을 온 거죠. 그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떻게 합니까? 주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그 아브라함의 그 이삭을 내리치려고 하는 그 칼을 붙잡아. 이야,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 아끼지 않았을 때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믿는 줄 알겠다. 그래서 축복하시죠, 하나님이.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않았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십니다. 우리의 후손들도 복을 주시고 만민에게 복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순종이 있었기에 모리아산에 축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